장을 별명이 있는데 그 별명이 종말장입니다. 종말장. 말세에 일어날 일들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 이십사 장입니다. 근데 이십사 장의 내용들이 어려운 말로 혼재되어 있어요. 종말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 가지가 섞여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종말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면 요한계시록을 공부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종말론을 쓸 때 반드시 참고하는 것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가를 설명을 들으시면 어, 이 종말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뭐 엄청 도움이 되고요. 이, 이게 이제 좀 정리가 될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꼭 정리가 필요한 건데 한번 좀 보세요. 이십사 장 일 절과 이 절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자랑을 해요. 예수님, 그 예루살렘 성전 지금 헤롯이 사십육 년 동안 지었습니다. 아, 대단하죠. 근데 그, 그때가 사십육 년을 지었는데 다 완공되지 않은 상태예요. 다 완공되지 않고 지어가는 그때에 어, 지금도 예루살렘에 가보시면 다 무너져 있지만 그 예루살렘의 문, 문들과 그 통곡의 벽이라고 하는 축대, 받침만 조금 남아있는데도 가보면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 사십육 년을 헤롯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민심을 살려고 지었으니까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꼭 한번 좀 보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 성전을 가리키면서 예수님, 이 성전 대단하죠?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 성전이 대단한 것을 예수님께 얘기하고 싶었던 거죠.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이십사 장 이 절에 너희가 눈으로 보는 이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게 될 것이다. 근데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에이, 말도 안 돼. 그런, 그런 상황인 거예요. 왜냐하면 가로가 이 미터고 세로가 일 미터고 한 이 톤이 넘는 그런 돌로 예루살렘을 쌓았는데, 그리고 그, 그 별 문제가 없는 그 이스라엘의 성벽이 무너지고 돌 위에 돌 하나가 남지 않는다는 것은 믿어지지 않았다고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 말씀처럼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신 후에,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어, 한 삼십, 삼십, 한 육 년 정도? 삼십 몇 년 정도? 그러니까 삼십칠, 삼십삼 살에 돌아가셨으니까 약 한 삼십칠 년 후에 예수님 말씀처럼 이 예루살렘 성벽이 돌 하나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다 없어집니다. 왜 그랬느냐? 로마군이 예루살렘 성을 무너뜨릴 때 소문이 돌았는데 예루살렘은 돌과 돌 사이에 금을 집어넣어가지고 흔들리지 않게끔 만들었다라고 하는 소문이 돌아서 돌을 제끼면 금으로 판으로 이렇게 덮어놨으니까 노다지를 캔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다 제껴보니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 예수님의 예언이 맞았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장 일 절과 이 절은 예수님 살아계셨을 때 제자들과 나눴던 얘기고요. 근데 이제 예수님이 이십사 절, 이십사 장 삼 절에 이제 너희에게 재난이 올 것이다. 근데 여러분, 그 재난이 오는데 징조가 있어요. 그냥 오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재난이라고 하는 것은 세 가지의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예루살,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예루살렘에 닥친 예루살렘 파괴라고 하는 그 재난이 한 가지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예수님 재림하시기 전에 이 세상에 종말이 오기 전에의 그 징조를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세 번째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그 핍박을 받습니다. 그 콘스탄스 대제가 삼백십삼 년에 기독교를 국교로 인정하기 때까지 박해를 받는데, 이때에 박해 때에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십삼 절에 끝까지 견뎌야 구원을 얻는답니다. 근데 그 끝까지 견딘다는 게 이십이 절에 보면 얼마나 힘든지 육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 견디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날수를 감해주지 않으면 그 택한 사람들마저도 구원받지 못하고 견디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고통받는 날을 줄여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로마의 밑에 있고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다음에 진짜 이런 고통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통당하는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고통의 때가 오는 거예요. 지금 우리 예수 믿는 거, 물론 이제 일제시대 때 핍박을 받고 육이오 때 핍박을 받는 시대가 있었지만 지금은 우리가 평온하고 안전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게 나만 잘 믿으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데 곧, 곧 삼십사 절에 보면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물론 예수님은 예수님 당시에 그 시대를 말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 시대에 로마가 예루살렘을 무너뜨리는 그런 일도 일어났지만 이 세대라고 하는 말씀은 그때도 해당이 되는 거고 우리 때에 박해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를 대충 믿는 사람들은 박해 시대 때 박해 시작하기도 전에 나 예수 안 믿어 이런 사람들이 태반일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은 견디다 견디다 마지막에 못 견뎌서 넘어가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근데 뭐라고 그랬어요? 끝까지 견뎌야 구원을 얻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마지막 때는 평안하고 안전한 때가 아니라 환난과 핍박이 오는 시대니까 그때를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를 위해서. 이렇게 평안한데도 우리가 예수 믿는 게 힘들다고 하면 그 환난의 때는 예수 믿는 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래서 지금부터 기도하고 지금부터 은혜 받고 환난의 때를 대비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서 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에 이제 그 마지막 때, 환난의 때에는 많은 사람들이 내가 예수라고 하고 또 내가 선지자라고 하고 할 수만 있으면은 이십사 절에 표적과 기사를 보여가지고 믿는 사람들을 미혹하는 시대가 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이십칠 절에 보면 지금 신천지는 예수님이 오셨대요. 어떻게 오셨느냐? 영적으로 오셨대. 구름 타고 오셨다고 하는데 구름은 자기들이 해석하기에 진짜 하늘의 구름이 아니고 군중을 구름으로 해석해서 많은 사람 가운데 오셨다. 여러분, 이 성경을 가지고요, 교묘히 짜집기 하면은 제가 내일부터 예수님 될 수 있다니까, 하나님 될 수 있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막 자기 입맛대로 막 짜집기 해가지고 이게 복음이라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 밖으로 벗어나서는 안 되는데 신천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이십칠 절에 있는 얘기, 번개가 동쪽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그리고 삼십 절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여 그들이 인자가 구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볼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신천지가 말하는 예수님이 재림하셨다는 것, 지금 천년왕국 중인데 천년왕국이 시작되는 게 거짓말이에요, 안 거짓말이에요? 자기들은 성경만 얘기한다는데 성경 보면 다 거짓말인 거죠. 다 거짓말.
그래서 그 사람들은 성경을 얘기하지만 그, 그들의 교리인 신탄, 또 신탄도 또 교리를 네 번인가 변개하고 또 신탄의 문제를 제기하니까 그 신탄을 책을 못 팔게 해요. 그리고 신탄을 갖다 자기가 써놓고 안 썼대. 막 그렇게 거짓말을 합니다. 여튼 말세에는 나는 그리스도라고 하고 예수님이 왔다고 막 이렇게 속이는 시대인 겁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예수님 지금 재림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 재림하셨다고 하는 것 다 가짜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자, 그리고 삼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이 재림하신다고 해가지고 그 날짜를 딱 얘기해주는 종교들이 있어요. 이단입니다. 자, 그, 하, 뭐, 뭐죠? 여호와의 증인들도 그 예수님이 몇 월 며칠 날 온다고 예언을 두 번이나 해가지고 실패해가지고 어, 이단 됐죠. 또 하나님의 교회도 예수님 오신다고 날짜 얘기했는데 틀리니까 또 날짜를 또 바꿨어요. 그러니까 예, 뭐라 그러냐면 예수님도 그 날짜를 모르신대요. 삼십육 절에 하나님만 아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 언제 오신다, 몇 월 며칠 날 오신다, 다 가짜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에, 지금 예수님이 오실 시대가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 에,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삼십일 절 고린도전서 십오 장과 요한계시록에 보면 나와 있는 것처럼 일곱째 나팔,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그러니까 예수님 오실 때는 나팔 소리가 나고 천사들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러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정리하겠습니다. 뭐라, 뭐가 정리하느냐? 어떻게 정리하느냐? 어, 언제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는 거 가짜. 그리고 예수님이 지금 임하셨다고 하는 거 가짜.
아멘.
주님 오실 때는 확실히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오실 때까지 핍박이, 핍박이 오고 환난이 오게 될 텐데 우리는 끝까지 견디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끝까지 견딘다고 하는 것은 사십사 절에 준비하고 깨어 있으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왜냐하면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그래서 깨어있고 주님 오시기를 준비하는 사람은 사십오 절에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라고 그랬습니다.
아멘.
근데 예수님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사십구 절에 술 마시고 친구들 데리고 와서 놀고, 즉 주님 오신다는 거 생각 안 하고 주님이 주신 걸 가지고 어, 세상에 연락하면 오십 절입니다. 시작. 생각하지 않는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자, 여러분, 내가 내일부터 신앙생활 잘 할 거야 라고 했어. 근데 오늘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러면 생각하지도 않는 날에 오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주님이 언제 오시던지 늘 준비하고 깨어 있으면 주님이 언제 오시든지 상관이 없기 때문에 나는 그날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단은 이제까지 그, 그 여러 가지 작전 중에서 그, 그 책 제목이 지금 갑자기 생각이 나지 않는데, 그 나이 많은 마귀가 그 책에서 베스트셀러입니다. 그때 찬이가 그때 그 책 좋다고 막 목사님 읽어보셨냐고 사줘가지고 어, 나 이거 읽었어. 그런데 예? 뭐 그런 거예요. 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 뭐냐면 젊은 막 악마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자꾸 시험에 넘어뜨리게 하려고 그러는데 안 돼요. 안 되는데 나이 많은 악마는 그 사람이 손을 닿는 사람들마다 다 넘어뜨려요. 그래서 이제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 책이 딱 그 얘기예요. 뭐를 가르쳐 주냐면, 어, 내일 하라고 그래. 내일 기도하고, 내일부터 예수 믿고, 내일부터 성경책 읽고, 내일부터 하라고 그래. 그거를 배워가지고 써먹으니까 백발백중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단은 내일부터 하라고 그럽니다. 근데 은혜 받은 사람은 지금부터 하는 거예요. 오늘부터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각지 않는 날이 아니라 늘 주님 오실 날을 생각하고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오십일 절을 읽고 마칩니다. 시작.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예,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곳이 지옥입니다. 지옥. 그래서 이 사람은 예수님 믿었지만 아, 언제 오시겠지, 내가 다음에 준비해야 되겠지 미루는 사람들은 지옥 간다는 거예요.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고 그랬으니까 남은 인생 여러분 미루지 말고 예수님 오늘 오신다 생각하고 늘 깨어서 기도하는 종말을 사는, 그러니까 내가 준비하는 사람은 지금이 종말이에요. 그러나 내가 준비되지 않는 사람은 종말은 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그때가 오게 되면 준비하지 못하고 종말을 맞이하게 되기 때문에 깨어 준비하는 종말, 늘 종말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열심히 기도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저도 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 내주교통 위로 충만케 하심이 오직 내가 준비하면 종말을 사는 것이고 준비하지 않으면 종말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고개 숙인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 머리 위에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들과 손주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